네, 안녕하세요. 카우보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풍선을 가지고 물풍선을 만들 건데요. 네, 먼저 이런 풍선을 준비해주는데 물풍선용 풍선이면 좋아요. 아니, 근데 제가 지금 카메라가 막 흔들리잖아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제가 화장실이라 가지고 고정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들고 합니다. 잠시만요. 거치 방법 계속 찾고 올게요. 아, 네, 거치 방법을 못 찾아서 제가 한 띄엄띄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화장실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. 네, 먼저 이걸 이렇게 여기다 수도꼭지에다 딱 끼우시고 물을 틀으면 됩니다. 네, 저는 하고 올게요. 카메라 들고 할 수가 없어요. 다음과 같이 끼워 놓았고요. 물을 틀겠습니다. 그만! 네, 저는 이 정도만. 왜냐하면 안 잡고 있어도 불안해요. 네, 이렇게 물 소리가 납니다. 이제 이거를 잠시만요. 좀 매주면 되는데, 와, 진짜 탱글탱글 탱글탱글하네. 아, 잠시만요. 검게 있는 거 죄송해요, 정말. 안돼, 안돼. 지금 14%다요, 저 핸드폰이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넣어주었고요. 좀 했습니다. 물이 소리가 찰찰 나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카우보이의 물풍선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 물풍선아, 너도 빠이빠이. 빠이빠이. 어이.